우리 지현님이요, 미스터트롯 쓰리, 예, 마스터로 출격을 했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이쁘고 아주 사랑스럽죠? 어, 우리 가수 박지현, 저게, 어, 진중하게 마스터를 보고 있는, 심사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예의도 바르고요. 선배님들 보면 구십 도로 인사도 하고, 네, 정말 대단합니다. 어쩜 저렇게 노래도 잘하고 잘생기고 그리고, 어, 인물도 좋고 인성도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대기실에서 찍은 사진이죠. 네, 미스터트롯 쓰리 최종 결승전에, 예, 나가기 전에 대기실에서 찍은 모습입니다. 경연 결과는 관심 없고 <laughs> 마스터만 관심 있다, 이렇게 팬들이 말씀해 주시네요. 역시 우리 지현님의 인기 대단합니다. 예, 멀리서도 많은 팬분들이 응원하고요. 이제 콘서트, 예, 목포 콘서트 때 만나면 되겠죠. 단독 콘서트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아직 못 보신 분들은요, 콘서트 예매하셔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음, 단독 콘서트도 요-, 응원하고요. 우리 지현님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예, 맛있는 것도 많이 많이 드시고요. 어, 항상, 예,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팬분들이 응원하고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